죽지사 공룡 여울 어귀에 비가 막 개고 무협엔 부유스름 안개가 깔렸어라. 늘 한스럽긴 님의 마음도 저 밀물처럼 아침엔 나가더라도 저녁엔 돌아왔으면. 양등가 양서에 봄물결은 출렁출렁. 님 시름배는 지난해 부당으로 떠났어요. 파강 골짜기 잔나비 울음만 부슬퍼 세 마디도 채 못 듣고 간장이 끊어져요. 내 집은 강릉 땅 냇가에 있었어요. 문 앞으로 흐르는 물에서 비단 옷을 빨았지요. 아침엔 목란배를 한가히 메어두고 쌍쌍이 나는 원앙새의 모습을 부럽게 보았지요. 연인궁 앞 험한 여울이 총총히 굽이쳐서 물결이 작은 돛배를 노젓기 어려워요. 밀물도 신이 있어 가고 오건만 님 시름배는 한번 떠나 그 언제 돌아오려나.